자, 요건 문제에서 자, 사각형 ABCD가 평행사변형을 줬어요. 그리고 전체 넓이는 20이라고 문제에서 준 거야. 자, 요렇게 해놓고 문제에서 체크해야 되는 건 뭐냐면은, 자, 요 길이하고 요 길이, 그러니까 선분 AG하고 BH가 서로 같도록 G점하고 H점을 잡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E점하고 F점은 그냥 특별한 이유가 없어. 그냥 아무렇게나 잡은 거야, 아무렇게나. E가 뭐 여길 수도 있고 여길 수도 있고 뭐 특별한 규칙이 없이 얘하고 얘만 여기가 같도록 이게 정한 거고, 이건 고정되어 있는 점이고, 요거는 그냥 아무데나 그냥 랜덤으로 하나 찍은 거야. 자, 그렇게 했을 때 요 지금 사각형의 넓이를 좀 구하라겠죠. 내가 알아야 되는 거는 EHFG가 되겠죠. 요 사각형의 넓이를 구해라 하는 거야. 넓이를 구해라. 자, 요거는 뭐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여기 옆에 있는 거 보조선을 이렇게 딱 긋잖아, 그지? 그러면 사각형이 이렇게 두 개가 만들어지죠. 요 각각이 다 평행사변형이야. 자, 문제에서 보면은 평행사변형이라고 했으니까 얘가 지금 평행하죠. 여기 지금 평행해. 이 친구가 지금 평행하다 이 말이지, 그지? 평행하면서 그 평행한 변이 길이까지 같아요. 그럼 평행사변 조건 5가지 중에 하나가 해당되는 거니까 당연히 평행사변형이 되는 거야. 그럼 여기가 평행사변형이 되죠. 그럼 얘가 평행사변형이 되는 거니까 이 가운데 있는 것도 어때? 각각 평행하다고 볼 수 있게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요 사각형도 뭐가 되는 거야? 평행사변형이 된다고. 각각 평행사변형이 된다. 평행사변형. 그럼 잘 보세요. 자, 요 평행사변형에서 요 평행사변형 여기지? 여기. 이 평행사변형에서 요걸 평행하게끔 여기다. 이거랑 평행하게끔 보조선을 이렇게 긋잖아, 그지? 그럼 잘 봐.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어떻게 해? 얘도 지금 평행사변형이 되는 거니까 서로 같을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여기를 동그라미라 그러면 여기도 동그라미 이렇게 되는 거야. 서로 같을 수밖에 없다. 같을 수밖에 없다. 헷갈리나? 이게 A라 그러면 여기 A가 된다고? 여기가. 근데 마찬가지로 얘도 지금 평행사변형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럼 여기가 B라 그러면 여기도 B가 되시겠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제 여기랑 여기가 다 평행하게끔 이게 보조선을 긋는 거야. 다 평행해. 여기도 평행, 평행, 평행 이렇게 되죠. 그럼 얘도 지금 평행사변형이지, 그지? 그럼 평행사변이니까 여기를 C라 그러면 얘도 C라고 놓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얘도 지금 평행한 거잖아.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이 된다고? 그럼 이게 D가 되면 이게 D가 된다. 그럼 전체는 다 A, B, C, D가 다 두 개씩 있는데 요 가운데는 요거, 우리가 지금 찾아야 되는 거, 요거는 A, B, C, D가 어떻게 돼? 다 하나씩 있죠. 그럼 전체 요거의 몇 분의 몇이야? 2분의 1이야. 절반이 된다고, 절반. 그래서 20에서 2분의 1을 그냥 곱해가지고 답이 그냥 10이라고 빠르게 구하시면 되겠어요.